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지아이텍 오늘 상장이죠. 네, 787만 주고 총 주식수가 유통가능 물량이 153만 주, 기관이 55.3% 확약을 했고요. 금액은 214억, 얼마 안 되죠. 네, 19.5% 네, 유통가능 비율이니까 153만 주만 기억하고 네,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200억 정도 된다. 뭐 이렇게 생각하고 153만 주. 네, 지금 공모가 14,000원에 200%로 가 있죠. 오늘부터 VI가 없어졌어요. 18일부터 없어져가지고 첫 상장 종목이죠. VI 없어진 이유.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는 네, 바로 장 시작됐죠. 네, 네, VI가 없으니까 <laughs> 바로 거래가 되네요. 네, 따상까지 접근을 했고요. 네, 지금 500만, 50만 주 정도 남아있고, 네. 오늘 엑셀 파일이 지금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디서 받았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, <laughs> 네. 조금, 네, 상이 풀릴 것 같죠. 네. 컴퓨터가 좀 말썽이 있어가지고 아침에, 네. 풀리네요. 네, 풀렸다가 다시 들어갔다 반복하겠죠. 네, 약간 흘러내렸죠. 네, VI가 없으니까, 네, 조금 당황스럽네요. 네. <laughs> 지금 로그인도 안 되고, 네, 잔고가 어디 있는지 확인도 못하고, 겨우 뭐 엑셀 파일을 네, 부팅을 시키긴 했지만, 네, 일단 한 주는 매도를 했고요. 네, 조금 지금 흘러내리죠. 네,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네, 분봉 차트에 의지를 해야 됩니다. 밑꼬리가 길게 달리는지 아니면은 네, 몸통이 긴지 네, 판단을 해야겠죠. 네, 조금씩 흘러내려요. 네, 한 10% 정도 흘러내렸죠. 상한가에서. 네, 저는 한 주를 매도를 했고요. 체결이 34,250원에 체결이 됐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8주를 갖고 있고요. 네. 네, 계속 꼬리를 달면서 내려오죠. 네, 조금은 그림이 안 좋아요. 네, 대신 꼬리가 조금씩 달린다는 거는 긍정적인데, 여기서 양봉을 좀 그려주면은 네, 버틸 수 있는데, 추가로 다행히 다행스럽게 양봉을 그려주죠. 네, 원준 같은 경우에도 네, 공모가 65,000원에서 네, 첫날에 좀 흘러내렸다가 네, 올라왔죠. 네, 15만 2,000원까지 찍었네요. 네, 굉장히 힘이 좋네요. 네. 좋은 주식은 좀 기다리면 가니까는 일단은 네, 기준을 세워야겠죠. 한 33,000원을 저점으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VI가 없으니까 좀 지켜보는 걸로. 네, 유통 가능 물량은 다 거래가 됐죠. 153만 주였는데 시총이 작다 보니까 네, 유통 가능 물량도 작다 보니까 금방 거래가 끝났고, 저는 아직 7주가 남았는데 네, 조금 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네, 33,000원을 깨면은 매도를 하는 거고, 네, 그 위에서 논다 그러면은 네, 그냥 갖고 있을 겁니다. 네. 네, 34,000원에서 횡보를 하다가 네, 조금 강한 매수세가 순간적으로 들어와서 네, 34,000원을 깨고 좀 올라가죠. 네, 장대 양봉이 그려지면서 네, 바로 상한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힘이면요. 네, 약간 좀 눌리겠죠. 다시.
네, 다시 약간 눌리죠. 네, 순간적으로 한 3% 정도의 급등이 나오니까 네, 단타로 들어온 분들이 매도를 하는 거죠. 네, 요 단타 매도 물량만 깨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네, 뭐 상한가까지 들어가는 거는 거리가 한 6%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입니다. 네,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좋겠고요. 익절 라인을 네, 33,000원, 33,500원 정도로 잡고 네, 그 정도 떨어지면은 매도를 한다는 생각으로 네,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LG화학은 좀 떨어졌네요. 네. 요즘 2차 배터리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눌려버리면은 네, 여기서 횡보를 하겠죠. 횡보를 하다든가 주저앉다든가 올라갈 때 못 올라가면 떨어지고요. 내려갈 때 안 내려가면 올라가죠. 네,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 것 같은데 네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고요. 주당 보통 한 2만원씩 치킨 한 마리씩 수익을 준 것 같고요. 매도하실 분들은 뭐 이 선에서 매도를 해도 되는데 아직 매도할 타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3,000원 선을 깨고 내려오면은 저 같은 경우에 매도를 할 거고, 네, 올라가서 네, 상한가 들어간다. 매수 잔량이 남아있다. 한 50만 주에서 100만 주 정도 형성이 된다. 그러면은 당연히 보유를 하고 내일까지 봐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